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예, 음, 구독자분이 어, 제가 반찬을 늘 하는 거를 지켜보시고 사랑하는 님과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어, 가자미를 보내왔어요. 가자미 너무 깔끔하고 예, 너무 최고급 가자미가 아닌가 해요. 홍가자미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아이스박스를 여는 순간에 너무 놀랐습니다. 구독자님, 사랑하는 구독자님, 예쁜 구독자님, 잘 먹겠습니다. 사랑하는 그이와 잘 먹겠습니다. 사랑하는 그이 한 입, 저 한 입. 네. 얘는 복어입니다. 복어. 복어. 예. 복어를, 네. 아, 우리 자기는 복도 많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이게 이름이 뭐죠? 맛있게 먹습니다. 득장에서 이렇게 말라 말려서 직접 보내주신 겁니다. 음. 코다리. 음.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이, 이 코다리와 음, 대구와 가자미를 보내주신 분은 정말 성격도 차분하고 얼굴도 예쁘신 것 같아요. 어, 너무나 가정적이고 너무나 목소리도 안정감이 있는 그런 분인데요. 네. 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그런 분도 알게 되어서 너무 행복감에 젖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이었습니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